안녕하세요. 아띠 four S 감귤농장의 감귤지기 아띠입니다. 오늘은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날 처음으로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. 총 이제 천 분의 구독자분이 모여주셨습니다. 감귤 과수원에서 네, 감귤나무와 그 다음에 감귤들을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왔는데요. 육 년째 제가 농사를 짓다 보니까 귀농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생각보다 많이 바뀌고, 네, 그리고 진행하시는 부분들도 조금씩 변화가 있어서 귀농하는 내용들은 조금 이제 이야기를 좀 줄이고 감귤의 생육과 그 다음에 감귤의 모습들을 담아가면서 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저처럼 사백이십 일은 아니지만 뭐 사 일이나 또는 뭐 한 사십 일 정도 만에 어, 천 명의 구독자분과 함께 하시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백이십 일 만에 네, 천 분의 구독자분이 모셔주셨고요. 사백이십 일 만에 모인 것도 저에게는 의미 있는 일이라서, 어, 정말 이게 <laughs> 감회가 새로, 어, 감회가 새롭고요. 어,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, 어, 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천 명의 구독자가 모여주셨기 때문에 감사의 의미로 또 이제 선물을 조금 보내드릴까 하는데요. 감귤과 관련된 선물들밖에 없기 때문에, 어, 이번에 보내드릴 감귤과 관련된 선물은 감귤 주스를 보내드릴까 합니다. 감귤 주스는 작년에 일 년간 감귤 재배를 하면서 꼬마귤만 일부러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감귤 주스를 이제 만들었는데요. 총 열다섯 분에게 열다섯 팩씩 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추첨 방식은 사실 지금 아직 정해져 있진 않은데, 예전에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추첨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아날로그 방식으로 제가 직접 수기해서 뽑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. 아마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감귤과 관련된 이벤트 공지는 영상 하단에 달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감귤 과수원에서 감귤나무와 감귤의 이야기만 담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